크리스마스 구독자 이벤트 어떠세요?
구독자 이벤트?
쫄병아리들한테 크리스마스 엽서 써주기.
크리스마스?
저희 작은 선물 하나 이렇게 사서.
사인을. 그러면 크리스마스 카드를 사러 가야 되는데? 구독자 이벤트. 안녕하세요, 쫄병아리 여러분들. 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크리스마스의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크리스마스 마켓이라고 정말 놀이공원처럼 줄을 서가지고 들어가야 되는 이런 곳이 있었어요. 네, 한번 들어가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벌써 크리스마스 준비를 철저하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와, 너무 예쁘네. 이런 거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분위기가 달라질 수 있으니까 이런 거 집들이 선물로 너무 좋겠는데, 안 그래도 소영이 이번에 집들이를 하는데 신혼집에 예쁜 거 하나 주고 싶었는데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오르골? 한번 너무 시작이잖아요. 네, 시작부터 구매하면 큰일 나. 한번 쓱 둘러보면서 그 부부에게 어울릴 만한 선물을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아, 장갑, 목도리. 와, 이건 뭐야?
저희가 인스탁스 이벤트 요걸로 예매를 했어요.
이건 뭔데, 인스탁스?
여기 카메라 이렇게 들려주고 10장을 찍을 수 있어요.
야, 이런 이벤트도 있구나. 아, 여기 안에도 예쁘겠다. 진짜 괜히 이런 오르골을 보면은 크리스마스 느낌이 더 많이 나. 아, 예쁘다. 요런 거 좋아하지 않을까? 야구? 그치?
너무 딱인데요?
그치? 한번 물어볼까? 안녕하세요. 헉, 너무 예쁘다. 혹시 요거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이거 잘 어울리지 않아? 소형이네. 요거 하나 포장해 주세요. 아, 요것도 예쁜데 둘이 결혼식이니까. 아, 웨딩도 아깝긴 하다. 결혼식이 예쁠까? 야구가 나을까? 의미도 야구가 있겠지?
네, 그리고 약간 오르골에서 좀 볼 수 없는 비주얼이라서.
그치? 네, 감사합니다. 와, 벌써 득템을 했습니다. 이 사람이 이렇게 금방금방 사버린다니까? 와, 여기는 뭐야? 너무 예쁜데? 여기 너무 예쁜데? 아, 예쁘다. 야, 근데 여긴 진짜 밤에 오면은 조명이랑 이런 것 때문에 진짜 너무 예쁘겠다.
이거 한번 사볼까요? 저희 저번에 편의점 깨먹는 티라미수 있었잖아요. 그거.
아, 이거 유명하잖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만져보시면 이렇게 딱딱하거든요.
진짜 완제품이에요.
완제품이에요?
네, 요즘 제일 잘 나가는 게 밤이랑 오리지널 두 개.
그쵸?
요즘 또 밤이 핫하잖아요.
그쵸? 네, 그럼 밤 하나만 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2일이내 드시면 되세요.
네, 2일이네. 2일은 안 걸립니다. 자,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건 뭐야? 아, 곰돌이구나. 타올. 타올 예쁘다. 여기 핫한 것들도 많고. 크리스마스, 와, 너무 귀엽다. 와, 이건 뭐야? 우와, 외국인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소원이 많아, 사람들이.
민경님의 25년
25년의 소원? 건강하고 행복한 거. 여기는 뭔데 줄을 서 있어?
인생 네컷.
아, 사진 찍는 곳이야? 요즘 핫한 건 다 있다, 여기 안에. 입체카드. 크리스마스 때는 꼭 이렇게 이런 입체카드나 멜로디 카드에다가 편지 써가지고 친구한테든 누구한테든 썼던 것 같은데. 와, 그때가 언젠지 기억도 안 난다. 여기도 가보자. 아! 나도 모르게 이런 분위기에 약간 좀 휩쓸리는 것 같기는 해. 아이들이 좋아하는 회전목마도 있네. 근데 아이들이 아니라 어른들이 많이 타는 것 같은데? 회전목마? 와, 여기 꽃이랑 이런 것도 목걸이도 너무 잘 되어 있다. 아, 우리 아까 왔던 곳 여기만 딱 봐서 그런 거구나. 아,
크리스마스 구독자 이벤트 어떠세요?
구독자 이벤트?
쫄병아리들한테 크리스마스 엽서 써주기.
크리스마스
여기 작은 선물 하나 이렇게 사서.
사인이었어. 그러면 크리스마스 카드를 사러 가야 되는데? 구독자 이벤트 11번, 2번, 2번, 7번, 11번, 2번, 7번, 11번, 2번, 7번, 11번. 안녕하세요. 저 카드 2번, 7번, 11번이요.
저희가 도버빌리지가 원래 방배동에 있는 레스토랑이라서
아, 레스토랑인데 이렇게.
네, 그 안에 조그맣게 이렇게 편집샵, 소품샵 같이 있는데.
오, 레스토랑인데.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엽서는 샀어, 이제. 그러면 크리스마스 선물을 뭘 사면 좋을까? 안에 한번 들어가 볼까?
네.
응, 여기 있다. 얘가 귀여워, 얘가 귀여워.
안녕하세요.
세트 세트인데
그레이맨입니다. 몰라요. 트리, 저도 트리.
트리. 트리 하나만.
네, 새 걸로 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자, 두 가지 선물은 또 뭘 해야 될까?
이거 어때요?
수건 좋다.
하나.
빨간색으로 할까? 크리스마스 느낌 나게? 요 곰돌이 요거 빨간색으로.
아, 이거 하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선물 한 개만 더 사면 된다, 그지? 아, 한 개를 뭘로 하지? 이건 내가 사고 싶었던 거.
와, 예쁘다. 컵이 나을까 접시가 나을까?
한정판이에요.
그래요? 한정판이래요, 여러분. 근데 2024년 한정판 리미티드 에디션이래요. 1등에게 이거 줄까? 1등. 이거 포장 하나만 해주시겠어요?
네네. 제가 좀 귀엽긴 한데.
나도 이게 더 귀여운데 리미티드 에디션이라 그래서. 그래서 이왕 선물하는 거 리미티드 에디션 좋지 않겠어?
리미티드.
올해 나온 거 신상의 리미티드 에디션이니까. 아, 우리 집에 손님 들어오는데 나도 그릇을 좀 바꿔야 되는데.
너무 예뻐요.
귀엽네. 어쩔 수 없다. 나는 그냥 쓰던 거 쓰고 여러분은 좋은 거 쓰세요. 네, 제가 또 이렇게 와서 질렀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내 건 하나도 없어. 네, 여러분한테 크리스마스 이벤트 선물 나갈 건데요. 또 제 손글씨가 들어가 있는 편지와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 준비 많이 많이 행복하게 하세요.